아, 맞다. 그리고 여러분, 요거 알려드려야지. 오늘의 꿀팁. 이제 인장 대장장이한테 갈 수 있습니다. 나도 습관적으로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인장을 대장장이한테 갈 수 있다.
칼로의 몬스터가 우리를 죽이고 있지.
오늘의 리빙 팁 바뀌었습니다. 대장장이한테 갈 수 있는 걸로.
이건 아직 쓸 수 있을 거예요.
진짜 이렇게 해줬어야지. 심장도 대장장이가 갈 수 있게 해주면 될 일이거든. 그걸 안 해주나 몰라. 아, 두시템 봅시다. 과연 811 의지력 모능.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지속 피해 버리자. 이 정도면 괜찮지 뭐. 일단 이 정도 쓰는 거지. 아, 아쉽긴 하다. 많이 아쉽긴 한데 취피 붙여서 쓰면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거보다 훨씬 나아. 지금 거보다 훨씬 나아. 이거 드실 분 있나? 이거 되나? 일단 잠깐 주변부터 정리하고. 이거 화산이라. 그리고 또 일단 이게 심장을 띄워놓고 초대해도 되는지 모르겠어. 공속, 극확, 지능. 지금 거보단 좋잖아. 아, 뭐야! 터졌어! 아, 이게 클릭 안 하면, 아, 이게 클릭을 안 하면 사라지는구나. 아이씨. 이속, 자감. 떴다. 정옵이 떴는데, 모능, 이런, 피하기 충전까지 너무 좋은데. 이속 상급에, 자감 괜찮고. 떴어, 떴어. 떴는데, 이거를 그냥 써도 되지 않나, 일단은? 일단 그냥 쓰다 나중에 마블을 해도 되는데, 문제는 그러면은 그게 문제지. 그 뭐냐. 나중에 골드가 많이 깨진다는 게 문제지. 좋네요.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나왔네. 일단 보강피감. 아, 보강피감이 지금 좀 회의적이라서 수치들이 다 높진 않네요. 쓰다 또 바꿔야 될 듯.
아니, 피감이 이렇게 안 나올 일이냐 진짜. 피감? 얼마까지 갈지 딱 정하자. 100만원까지만 갈까? 생명력? 생명력 몇이지? 생명력은 760 4, 4, 5, 7. 지금은 생명력도 나쁘지 않다고 보는데 지금 반지에 이미 생명력이 하나 있어가지고. 얼마야? 76만원? 아, 제발. 아, 마지막 피감. 와, 마지막에 떴다. 너를 원했다고. 수치들이 다 낮네요. 근데 바실리 나왔다. 오케이. 자, 선조 바실리 나왔습니다. 설마 지금 거보다 구리겠냐고. 현재 이게 딱 725야. 딱 코야. 근데 800만 넘자. 빰. 아, 아깝네요. 4만 더 높게 나오지. 아, 같은 725에도 차이 나네. 피야 당연히 차이 날 거고. 제압 피해 하급. <laughs> 변신 상태 공격력은 중하?